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백오 면에 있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시간 그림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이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그린 화가는 바로 알브레히트 뒤러라는 사람입니다. 알브레히트 뒤러는 무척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내었습니다. 그는 같은 처지에 있던 친구를 만나서 학교에 갈 수 있는 방법을 논의하던 중에 친구로부터 이러한 제안을 한 가지 받습니다. 뒤러야, 우리 두 사람이 같이 공부할 수 없으니 네가 먼저 열심히 공부를 해라. 나는 식당에서 일을 해서 너를 도울 테니 네가 공부를 마치고 나를 지원해주면 우리 둘 다 공부를 할 수 있지 않겠니? 이 두 사람은 이렇게 미루고 양보하다가 뒤러가 먼저 결국 공부를 하기로 합니다. 뒤러는 미술학교에 갔고 친구는 식당에서 일을 해서 꼬박꼬박 학비를 댔습니다. 졸업 후에 뒤러는 자기를 위해 많은 희생을 한 친구를 찾아가서 친구의 도움을 생각하며 친구가 일하는 곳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마침 친구는 식당 한 구석에서 뒤러를 위해서 기도하던 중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친구 알브레히트 뒤러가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화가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많은 그림을 그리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 저의 손은 이미 굳어져서 그림을 그릴 수 없게 되었으니 뒤러가 저의 몫까지 그릴 수 있게 해주세요. 뒤러를 밀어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친구의 모습을 보고 있던 뒤러는 자기를 위해 희생한 친구의 거친 손을 보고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즉시 붓을 들어서 사랑하는 친구의 가지런히 모은 손을 스케치했으며 그 그림이 바로 우리가 방금 전에 살펴본 Praying Hands, 기도하는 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기도하는 손을 펼쳐서 사랑하는 이웃을 축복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기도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동안 눈물로 기도했지만 응답받지 못했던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복된 예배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라의 쓴물 변화 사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넌 후에 사흘 길을 걸어서야 샘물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렵게 얻은 이 샘물이 써서 못 먹게 됨으로 시작되는 갈등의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출애굽기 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너게 되는 기적을 경험하지만 목마름과 갈증이라는 이 작은 문제 앞에서도 불평하며 그동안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쏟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죽음의 바다를 생명의 길로 바꾸신 하나님을 너무 거시적으로 바라본 것인지 마실 물이 없는 일상의 궁핍 앞에서도 그들의 신앙은 너무도 허망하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셨지만 그들을 곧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여보내지 않으시고 광야로 먼저 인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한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광야는 목적지가 아니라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에 비유할 수 있는 이 세상은 우리의 영원한 목표가 아니라 잠깐 거쳐가는 과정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이 바로 광야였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에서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광야 생활에는 수많은 불편함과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약속도 하나님의 음성도 없는 미래가 보이지 않는 비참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런 세월을 보내면서 겸손한 지도자의 모습을 하나씩 갖추어 갑니다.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이제 그는 더 이상 혈기 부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하게 됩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 광야를 떠돌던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는 광야 생활을 통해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문제를 아이가 혼자 고민하면 아이의 문제이지만 아버지와 의논하면 아버지의 문제가 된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광야는 인물을 키워내는 곳입니다. 임진왜란이라는 광야는 이순신 장군을 키웠습니다. 십팔 년 유배의 광야는 다산 정약용의 실학을 키웠습니다. 일제의 광야는 도산 안창호와 김구와 같은 민족 지도자를 키워냅니다. 광야는 그동안 잠자고 있던 하나님을 향한 중요한 감각을 깨워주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이 바로 광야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혹시 광야의 시간을 보내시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성숙하고 성장하기를 원하셔서 우리에게 특별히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의 시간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이 하십니다입니다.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구체적인 삶의 모습을 세 가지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는 주님께 나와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부르짖었더니까지 우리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부르짖었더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아멘. 우리는 인생에서 쓴맛을 맛보았을 때에 주님께 나와 부르짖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걷다가 마라라고 불리우는 오아시스에 도달했습니다. 그런데 그 물은 이름대로 써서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백성들은 불과 삼 일 전에 홍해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지만 그 기적을 잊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목마름의 괴로움 때문에 마실 물조차 없는 지역으로 인도한 모세를 향해서 온갖 불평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사실 모세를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었습니다. 이 같은 원망하는 마음의 출발은 바로 영적인 건망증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그동안 베풀어 주신 과거의 은혜와 현재의 축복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찬수 목사님의 보호하심이라는 책의 한 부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사춘기가 시작됐다. 초등학교 때 그렇게 양순하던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선언했다. 아빠, 저 사춘기니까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그러더니 진짜로 사춘기를 시작했는데 어느 가정에서나 그런 것처럼 우리 아이도 사춘기 특유의 행동을 하곤 했다. 그럴 때면 우리 부부는 얘는 도대체 누구를 닮은 거야? 나는 사춘기라는 게 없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부모님 속을 썩인 적이 없었어라고 서로 억울하다는 듯이 이야기를 나눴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묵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 스스로 다 지워버린 기억을 복구시켜 주셨다. 나는 부모님의 속을 썩인 적이 없었다고 믿었고 또 그것이 진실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내가 부모님, 특히 어머니의 속을 썩였던 대목들의 필름이 복구되는데 너무 신기했다. 어린 시절 어머니와 이야기를 하다가 격분해서 내 방으로 들어가 주먹으로 책상을 쾅 내리쳤던 기억들이 다 떠올랐다. 그날 이후로 우리 아이에게 얘가 누굴 닮은 거야 하는 이야기를 할 수 없었다. 자기에게 유리한 것만 기억하고 불리한 것들은 망각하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우리의 모습에서도 쉽게 발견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의 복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늘 동행해 주셨으며 내 인생에 넘치도록 베풀어 주신 은혜의 기억에 관한 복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는 게 팍팍해서 우리는 정신없이 앞만 보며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도 사고 자녀들도 좋은 대학에 보내고 이제 다 이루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보니 마음이 텅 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은혜의 기억의 복구가 필요합니다. 원망과 불평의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인류의 모든 비극은 제자리를 벗어나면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기에 주님 안에서만 행복하고 진정한 낙을 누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우리의 생각만으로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장 마실 물은 없었지만 그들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 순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 고난을 대하는 서로 다른 삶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바로 고난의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했고 모세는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를 원망하는 사람들에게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한 그 모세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기도하는 자의 편에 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면 사람이 움직이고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소확행, 즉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외치며 추구합니다. 작은 일에 감사하는 것은 참 귀한 마음이지만 소확행이란 삶은 자칫 자기의 이익이나 자기의 행복만 추구함에 만족하며 거기에 그치는 삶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경은 결코 우리에게 이런 삶을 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눈물로 기도하며 생명을 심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선지자들이 왜 부르짖어 복음을 외친 줄 아십니까? 왜 울면서 부르짖어 기도한 줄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지금 기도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정신 차리지 않으면 망한다는 것입니다. 선교 초기에 우리나라는 여의도 광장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눈이 와도 기도했고 비가 와도 기도했습니다. 믿음의 선조들의 기도가 있었으며 선교사님들의 피와 땀과 눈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믿음의 선배들의 값비싼 대가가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주님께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며 믿음에 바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래의 약속을 붙들 기도를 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당대가 삽니다. 그래야 후대가 더 크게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기도하면 소확행이 아니라 대확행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크고 확실한 행복은 주님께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를 심는 데서 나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베트남에서 전쟁이 한창일 때의 일입니다. 어느 전투에서 병사 한 명이 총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그러나 총알이 빗발치는 상황이라서 아무도 그 병사를 구하러 갈 엄두를 못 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동료 한 명이 자꾸 시계를 쳐다보곤 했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순간 부상당한 병사가 있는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본 다른 병사들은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죽게 되겠구나. 그렇지만 날아오는 총탄을 뚫고 달려간 병사는 부상당한 병사를 구출해 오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어느덧 전투가 마무리되고 지휘관이 구출에 나섰던 그 병사를 불러서 이렇게 믿었습니다. 물었습니다. 자네는 전투 중에 왜 자꾸 시계를 보면서 쓰러진 병사에게 달려갔는가? 그러자 그 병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열두 시가 되면 내 생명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도록 너를 위해 기도할 거란다. 그러니 안심하고 다녀오거라. 제가 시계를 보았을 때가 열두 시였습니다. 병사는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시는 어머니의 기도를 믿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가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과 신뢰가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총알이 빗발치는 상황에서도 동료를 구하러 가는 것이 두렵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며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셔서 기도하는 어머니로, 기도하는 아버지로 올 한 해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멘. 오늘 본문의 이십오 절에서는 쓴물을 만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한 나무를 보라, 그리고 그 나무를 꺾어서 물에 던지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해독제를 준다거나 아니면 쓴물에 특별한 약을 타라고 하면 모세가 기분 좋게 순종할 수 있을 텐데, 나무를 던지라라는 명령은 애굽 왕가에서 고등교육을 받고 자라난 지성인 모세에게는 참으로 순종하기 힘든 명령이었을 것입니다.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며 고통과 상처 그리고 실패와 좌절을 경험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한 나무를 가리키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한 십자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려 하심이라. 그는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나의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인생의 괴로움의 시간에 눈을 들어 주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기 바랍니다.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십자가 그늘 밑으로 나아가 인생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치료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한 이후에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아마 우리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사랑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마음 한편에는 순종에 합당한 보상을 은근히 기대합니다. 큰 보상은 아닐지라도 마음의 평안함이나 인생의 순탄함 정도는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기대하며 순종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순종 이후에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여전히 순종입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화된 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법도와 율례를 정하고 그들을 시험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 시험의 내용이 순종의 길에서 어려움을 당해도 다시 한번 변함없이 순종하겠느냐라는 말이었습니다. 인생 마라의 고통을 극복하는 한 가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결단으로 날마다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을 깨닫게 되면 우리 마음의 감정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깨닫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회개의 눈물이 쏟아집니다.
나름대로 잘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기준에서 한참 멀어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은 제자도에서 가장 일반적이면서 가장 필수적인 실천 영역입니다. 그러기에 순종을 실천하지 않고는 장성한 제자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순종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행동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순종하면 됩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오늘 우리에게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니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우리의 고백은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이 하십니다 일 것입니다. 남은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결단하셔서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는 계속해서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열방기도센터의 대표이시며 순회 선교단의 대표이셨던 김용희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선교사님에게는 다섯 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이 다섯 명의 자녀들도 세계 곳곳에 흩어져서 선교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자녀들과 아버지가 우연히 아버지의 생일을 한국에서 보내게 될 때의 이야기입니다. 케이크에 불을 붙이고 한 사람씩 돌아가며 생일 축하 메시지를 던지던 그때 첫째 아들 충성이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제가 아프리카에서 사역할 때 저를 만나러 오셔서 카드 써주셨던 것 기억하세요. 당시 김용희 선교사님의 아들은 아프리카 최빈국인 기니비사우에서 사역하던 터라 이 아들을 보면서 편지를 써주고 왔던 모양입니다. 아들이 그 카드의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아버지, 저는 그 카드 속 아버지의 그 고백을 그날 밤 저 또한 하나님께 드렸어요. 아버지께서는 카드에 이렇게 적으셨어요. 사랑하는 아들아, 우리 땅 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자. 아버지, 저는 이 말을 제 가슴판에 새겼습니다. 아버지, 훌륭한 믿음의 선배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땅 끝에서 죽어 하늘 복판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살고 싶으십니까? 아니, 어떻게 생을 마무리하고 싶으십니까? 오늘도 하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하게 믿음의 행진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라에서 엘림으로 불평과 원망에서 치료와 돌보심에 하나님의 일하심의 손길을 경험하며 믿음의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 엘림은 우연히 도착한 곳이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행진을 이어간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누릴 수 있었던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엘림은 하나님께서 친히 예비하시고 섭리하심에 따라 인도된 곳이었습니다. 쓴물 인생이 단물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그리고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의 행진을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인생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혹시 마라에서 주저앉은 성도님들 계십니까? 조금만 참으십시오. 조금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언덕 하나만 넘으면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숲이 있는 엘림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인생의 광야 속에서 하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가리키시는 그 한 나무를 붙들고 치료하시는 그 하나님 곁을 떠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은 한 주도 기도하고 순종하며 믿음의 행진을 이어가셔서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던 지난 날들을 고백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도 세상에 나가서 살아가며 인생의 쓴맛을 보았을 때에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먼저 주님께 나와 믿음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주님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